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5월 21일 KBO 국내야구 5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삼성 라이온즈 대 기아 타이거즈 경기입니다. 삼성 선발 뷰캐넌은 4승 1패, 평균 자책점 2.17을 기록 중입니다. 뷰캐넌은 최근 3경기에서 승리를 챙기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즌 첫 노디시전 경기를 안겨줬던 LG 상대로 1자책 6이닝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반등의 조짐을 알렸습니다. 라이온스파크에서 매우 강한 투수이고 리그 최고의 이닝이터이기에 불펜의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직전 경기에서 이상민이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기아 선발 이의리는 1승, 평균 자책점 3.60을 기록 중입니다. 이의리는 한화전 승리 이후 두 경기에서 평균 4이닝 소화에 그치며 3실점했습니다. 여전히 위력적인 140대 후반의 직구를 던지고 있지만 커브와 체인지업 등 변화구의 제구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불펜진인 정해영, 장현식, 김재열 등도 실점이 많은 부분은 불안 요소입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삼성은 원태인이 나온 경기를 패했기에 이 경기 승리에 대한 의지가 강할 것입니다. 또 수요일 패배에도 팀 타선은 11안타를 치는 등 타격감이 나쁘지 않은 수준입니다. 강민호와 피렐라, 김헌곤 등이 2-1-2를 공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아는 최원준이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지만 터커가 주춤하고 있고 최형우의 공백이 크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창진과 김태진 등 팀에서 기대를 갖고 있는 타자들도 컨디션 난조에 빠져있는 상황이므로 이번 경기는 삼성 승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한화이글스 대 KT위즈 경기입니다. 한화 선발 김민우는 4승 2패, 평균 자책점 4.29를 기록 중입니다. 김민우는 5월 2일 경기에서 최악의 피칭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등판에서 키움 상대로 무자책으로 6이닝을 틀어막으며 승리했습니다. 제구 기복을 겪고 있는 시즌이긴 하지만 한화의 국내 에이스로서 충분히 제 몫을 기대할 만합니다. 하지만 KT 상대로는 좋지 않았습니다. 이번 시즌 개막전에선 2실점 경기를 했지만 최근 3경기에서 4점 중반의 방어율로 2패를 당했습니다. KT 선발 배제성은 4승 2패, 평균 자책점 2.89를 기록 중입니다. 배제성은 최근 3경기에서 두 차례의 무자책 경기를 포함해 3승을 따냈습니다. 아직 제구가 완벽하다 볼 수는 없지만 시즌 초반과는 다른 모습이고 포심의 커맨드가 안정적입니다. 무엇보다 슬라이더가 우타자의 헛스윙을 연신 유발하고 있기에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것입니다. 한화 상대로는 지난 시즌 2승 1패 방어율 1.25로 매우 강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김민우도 페이스가 나쁘진 않지만 배제성은 현재 국내 투수 중에서 가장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노시환과 힐리 등 중심 타선이 우타 위주인 한화에게 슬라이더로 카운트를 잡아낼 수 있는 배제성이 나설 KT가 선발 우위에 있습니다. 또 KT는 목요일 크게 뒤지던 경기가 우천 취소되며 기분 좋게 원정을 떠났습니다. KT 타선의 강백호와 알몬테가 김민우의 포심을 공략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므로 이번 경기는 KT 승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세 번째 경기는 SSG 랜더스 대 LG 트윈스 경기입니다. SSG 선발 문승원은 1승 2패, 평균 자책점 3.29를 기록 중입니다. 문승원은 지난 경기에서 완벽한 피칭을 했지만 팀 타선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승리를 따내지 못했습니다. 키움전 부진으로 다소 우려스러운 모습도 나왔지만 특유의 배짱 넘치는 피칭으로 상대 타선을 잘 막아내는 중입니다. LG 상대로는 지난 시즌 5실점 패전이 있습니다. LG 선발 이민호는 3승 2패, 평균 자책점 5.11을 기록 중입니다. 이민호는 최근 두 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 동반 승리를 따냈습니다. 특히 이닝당 출루를 한 번도 내주지 않았고 안타 허용이 매우 적었습니다. 초반 고전했지만 피안타율을 2할 1푼까지 떨어뜨렸는데 포심과 고속 슬라이더만으로도 타자들을 잘 막아내는 중입니다. SSG 상대로는 지난 시즌 퀄리티 스타트 동반 승리가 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SSG 타선이 기아를 만나 살아났고 중심 타선에서 장타가 잘 나오고 있지만 이민호의 구위에 눌릴 가능성도 봐야 합니다. LG는 목요일 패배에도 타선은 어느 정도 살아났는데 좌타라인에서 문승원의 속구 위주 볼배합을 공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문승원이 선전한다 해도 LG는 정우영과 김대유, 고우석 등이 2일 연속 등판하지 않았기에 언제든 필승조가 가동될 수 있는 상황이기에 이번 경기는 언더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두산 베어스 대 롯데자이언츠 경기입니다. 두산 선발 유희관은 2승 2패, 평균 자책점 6.23을 기록 중입니다. 유희관은 시즌 초반 극심한 부진을 겪으며 로테이션 탈락 얘기도 나왔습니다. 그러나 8년 연속 10승 이상을 거둔 투수답게 반등에 성공하였습니다. 직전 등판에서는 시즌 첫 무실점 경기로 6이닝을 소화했고 2연승 중입니다. 볼넷 허용이 적기에 땅볼 유도만 되면 본인 템포의 경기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우타가 많은 롯데 상대로는 이번 시즌 한 경기에서 3.2이닝 3실점 경기로 부진했습니다. 롯데 선발 프랑코는 1승 2패, 평균 자책점 5.91을 기록 중입니다. 프랑코는 살아나는 듯 했지만 다시 부진한 모습입니다. 기아와 SSG 등을 상대하며 5이닝을 넘기지 못했는데 제구에 신경 쓰다 공이 몰리며 정타 허용이 많아졌습니다. 제구에 불안이 있는 투수기에 9위로라도 상대를 찍어 눌러야 하는데 이도저도 아닌 모습입니다. 두산 상대로는 시즌 첫 등판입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롯데는 선발 포수가 지시완이라면 아마도 잠실이기 때문에 공격적인 리드를 주문할 것이고 더 힘줘서 구속을 늘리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던지는 프랑코의 평소 구위라면 지난 SSG전과는 다르게 위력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두산 타자들이 제대로 노리고 존을 좁혀 들어와도 구위가 있어 초반부터 쉽게 공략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프랑코도 제구 안정성이 떨어지고 유희관은 롯데 상대로 편치 않은 경기가 될 것이기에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므로 이번 경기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키움 히어로즈 대 NC다이노스 경기입니다. 키움 선발 브리검은 1승을 기록 중입니다. 브리검은 대만에서 한 달을 뛰고 돌아와 치룬 첫 복귀전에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자가격리가 끝나고 치룬 첫 경기이기에 제구 불안이 다소 있었지만 뛰어난 위기관리 능력은 여전했습니다. NC 상대로는 천적이었습니다. 지난 시즌 2전 전승 0.90의 방어율이었고 최근 6경기에서 4승 1패 2.06의 방어율을 기록했습니다. NC 선발 파슨스는 2승 2패, 평균 자책점 4.50을 기록 중입니다. 파슨스는 최근 3경기에서 승리가 없습니다. 그래도 차차 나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10탈3진 경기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불안하던 브레이킹볼 제구가 잘 되고 있습니다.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6이닝을 소화한 것도 고무적입니다. 단 키움 상대로 좋지 않았는데 3이닝 동안 7실점 패전이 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키움은 삼성 원정에서 원태인을 두들기고 홈으로 돌아왔는데 이정후와 박동원, 서건창 등 중심 타선의 타격감이 절정입니다. 이미 파슨스를 공략했던 좋은 기억도 있습니다. NC는 지난 목요일 타선의 폭발로 LG를 잡았지만 브리검만 만나면 타선이 얼어붙었었습니다. 천적 관계를 뛰어넘기는 쉽지 않아 보이며 키움 타선에 무너질 가능성이 높아 보여지기에 이번 경기는 키움 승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5월 21일 KBO 국내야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